너 왜 낑낑대? 어? 너 왜 내가 못 쳐다보는 줄 알고. 야, 아까 할아버지 계실 땐 어? 나 쳐다보도 않더만? 어? 너무 치사한 거 아닙니까? 웃으면 다 해결되는 거야? 네가 뭘 아는구나. 웃으면 다라는 걸 아는구나. 귀여운 척하고 예쁘면 다라는 걸 아는구나. 뭐 할까? 우리 뭐 할까? 우리 공놀이 할까? 공놀이 할까? 공놀이, 공놀이, 공놀이? 공놀이, 공놀이. 야, 아씨, 너 또 먹어. 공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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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놀이. 야, 뭐야. 나랑 놀고 싶은 거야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잘 지내고 있었어. 야야야야야야야. 야, 근데 나 오늘 까만 옷이라서 너 나한테 털 묻히면 안 되는데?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. 저기요, 저한테 털 묻히시면, 아, 야, 털 묻었잖아. 벌써부터. 잉. 잉. 털 엄청 묻어버렸잖아. 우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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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잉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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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이씨, 똑똑한 새끼 깨물진 않고 또.